가평은 저와 상의하십시오. 가평 전문가 호반부동산입니다. 자, 오늘 소개할 매물은 가평 전원주택 단지 내에 신축에 가까운 개성있고 독특한 그런 추천 매물 소식입니다. 단독주택, 전원주택 사는 건 좋은데 잔디 깎고 잡초가 무성해지는 건 싫고 잔디 관리하는 거 요거 만만치 않습니다. 풀도 뽑아야 되고요. 자, 이런 분들 분명히 계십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 매물 잔디 깎으실 일 없습니다. 잡초 풀밭 될 걱정도 없습니다. 대지 한켠에 텃밭과 화단을 제외하고는 모두 덮었습니다. 주차 3대까지 3대까지 넉넉하게 할 수 있는 주차장 널찍하게 포장도 했고요. 마당은 모두 자갈로 덮었습니다. 특별히 손갈 데가 없는 아파트 같은 전원주택입니다. 그렇다고 뭐 텃밭이 없는 건 아닙니다. 예, 있을 건 다 있으면서 관리가 심 안 드는 집, 독특하면서 개성 있는 오늘의 매물, 항공 촬영과 필드 촬영으로 내외부 차근차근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주택 주변 환경과 마을 환경, 예, 항공 영상으로 간략하게 먼저 보고요. 주택 상세 내역 살펴보겠습니다. 자, 아파트 같은 관리 편한 전원주택입니다. 면적 대지 135평, 도로 35평, 분양 면적 170평이고요. 건평 25평, 2층 주택입니다. 구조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방향 동향이고요. 난방 기름 보일러, 수도, 지하수 사용하고 있습니다. 2015년 12월 1일 준공된 5년이 안 된 주택입니다. 방, 침실 하나와 2층에 서재 겸 거실, 그리고 욕실 2개, 보일러실 겸 창고 이렇게 있고요. 특징으로는 관리가 쉬운 아파트 같은 전원주택입니다. 손갈 게 없어요. 예, 뭐 관리할 게 딱히 없습니다. 대중교통 편한 그런 입지 조건 갖고 있고요. 보시는 것과 같이 토목공사비가 상당하게 들어갔습니다. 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아주 견고한 콘크리트 동벽을 친 이런 대지 토목이 되어져 있고요. 넓은 주차장, 3대 이상 될 수 있는 넓은 주차장, 그리고 확보된 조망권, 접근성, 서울 접근성 아주 우수합니다. 예, 1시간 거리밖에 안 돼요. 인접 시내와도 3분 거리밖에 안 됩니다. 청평역과도 약 10분 거리고요. 매매가, 취득가 이하로 거래하겠습니다. 예, 매매가 2억입니다.
자, 그럼 큰 도로서부터 마을 진입로 입구서부터 해당 매물 주택 앞까지 진입로 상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진입로가 가파르지도 않고요. 예, 널찍합니다. 6m 폭의 널찍한 도로예요. 예, 차량 교차 원활하고요. 예, 이렇게 가평에 이렇게 그 좀 산악지형이 산이 좀 높다 보니까 진입도로가 가파른 경우가 많은데 아주 완만하고 진입로 6m 폭 넓은 도로 편안합니다. 자, 이렇게 주택 매물 주택 앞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자, 그럼 필드로 가서 한번 내부 외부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주택 대문 앞에까지 이렇게 6m 도로로 널찍하게 와서 주차장이 상당히 넓습니다. 예, 한 3대까지 넉넉하게 될 수가 있고요. 집 앞까지 된다면은 뭐 그 이상도 될 수가 있습니다. 노출 콘크리트 구조의 철근 콘크리트 구조 주택이에요. 예, 보시다시피 뭐 아담하면서 예, 주택이 견고하고 깔끔합니다. 자, 이렇게 마당은 전부 다 이렇게 그 깬자갈로 다 덮었어요. 뭐 잔디 깎으실 일 없죠. 예, 풀 뽑을 일도 없고요. 상대적으로 별로 손갈 게 없는 그런 아파트 같은 주택이에요. 자, 여기 앞에 view가 평생 view가 확보가 되어 있어요. 이 앞 필지는 저 부분은 건축이 들어올 부분이 아닙니다. 저기는 저 앞 필지의 주택 정원이에요. 진입로 부분과. 그래서 저 부분에는 어떤 건물도 들어올 일이 없습니다. 옆 필지는 아직 그 건물이 들어오진 않았는데요. 옆 필지는 건물 건축 여부와 관계없이 내 조망에, 내 집 조망에 간섭을 줄 수가 없는 그런 방향입니다. 예, 역시 옆 필지가 좀 해당 필지보다는 좀 낮고요. 예, 크게 간섭을 주는 필지는 아닙니다. 자, 그리고 한번 뒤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앵두나무도 있고요. 요거는 이제 그 표고목을 버섯을 이렇게 해 놓으셨어요. 자, 그리고 콘크리트 벽이고, 자, 여기 이제 그 버섯을 표고버섯, 표고목을 이렇게 해 놓으셨고, 여기가 이제 텃밭인데, 텃밭 하시기에는 그렇게 좁진 않습니다. 예, 요건 이제 두릅나무가 아주 좀 무성해 가지고 텃밭이 규모가 정확히 보이진 않는데, 저 두릅나무를 제거하고 텃밭을 활용하셔도 좋고요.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노출 콘크리트, 예, 노출 콘크리트 된 구조입니다.
자, 앞에 이제 다 이중창이 시공이 됐고요. 노출 콘크리트에 화단도 있지만 <laughs> 화단으로 지금 활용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자, 이렇게 그냥 주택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5년이 아직 안 된 집이에요. 예, 5년이 아직 안 된 집이고, 젊은 신혼부부가 살던 집이라 집은 아담하면서 좀 깔끔합니다. 예, 집이 25평 의 2층 구조인데, 젊은 부부의 취향에 맞게 설계가 된 집이라 방은 뭐 많지 않습니다. 침실은 하나 있고요. 그리고 2층에 서재가 있는데 한번 천천히 보실게요. 자, 이렇게 내부는 심플하면서 뭐 아담합니다. 이렇게 아담하게. 예, 여기가 이제 거실인데, 자, 여기 보이는 남향창이고요. 예, 남향으로 보이는 창이고, 예, 전명창도 이렇게 크게 내지는 않았습니다. 예, 전면창 있고요. 자, 여기가 주방. 예. 자, 이렇게 주방이 이렇게 있고, 예, 주방도 깔끔하죠. 예, 주방 이렇게 깔끔하게 돼 있고, 여기 냉장고, 김치 냉장고, 일반 냉장고, 옆에 다용도실에 있고요. 예, 주택이 좀 협소하다고 보여질 수도 있으나, 또 이렇게 큰 집을 또 관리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예, 이렇게 꼭 필요한, 예, 여기는 이제 다용도실로 연결된 보일러실인데요. 창고 겸 보일러실입니다. 예, 이렇게 보일러, 기름 보일러고요. 예, 여기 다용도실, 냉장고가 되어 있는 이렇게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고요. 예, 여기가 이제 1층 주방 겸 거실이 됩니다. 콘크리트 집이라서 예, 견고하고요. 여기가 1층 침실입니다. 예, 1층 침실. 예. 자, 이렇게 남향으로 창이 되어져 있고, 이렇게 그 서쪽으로도 채광창이 예, 되어져 있어서 환합니다. 집안 내부가 환하고요.
자, 여기 침실에는 요 드레스룸과 요 화장대가 이제 그 침실 욕실로 들어가는 입구에 아파트처럼 이렇게 화장대와 드레스룸이 있고, 예, 전반적으로 규모가 좀 아담합니다. 예, 뭐 평수가 25평밖에 안 되기 때문에, 예, 이렇게 뭐 넓진 않지만, 예, 아담하면서 갖출 건 다 갖췄습니다. 예, 여기가 침실 욕실이고요. 침실 욕실은 이렇게 심플하게 되어 있고, 2층 욕실이 꽤 커요. 예, 그래서 상대적으로 침실 욕실은 크지 않습니다. 자, 다시 거실로 나가서 여기가 진입로가 되어 있고, 자, 여기 이제 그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편백나무 루바와 계단으로 이렇게 2층으로 연결이 되어 있고요. 자, 2층에는 따로 문이 없어요. 예, 따로 문이 없고요. 뭐 프라이버시가 필요 없는 공간이니까, 예, 서재 겸 이렇게 거실로, 예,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층 욕실인데, 2층 욕실 겸 세탁실인데, 꽤 넓습니다. 2층에 세탁실과 욕실은. 자, 여기 프라이버시가 필요 없는 공간이라서, 예, 이렇게 따로 문을 설치하지는 않았습니다. 또 2층 테라스가 제법 넓어요. 예, 2층 테라스가 2층 테라스를 뭐 다른 용도로, 예, 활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자, 2층 테라스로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자, 전망 좋죠? 자, 이렇게 2층 테라스는 상대적으로 좀 넓습니다. 자, 이렇게 징크와 우드로 노출 콘크리트를 부분 부분 이렇게 마감을 했고요. 자, 전망이 아주 좋죠. 주택 입구도 편안하게 진입할 수 있는 평평한 그런 진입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주택 내부는 뭐 넓지가 않으니까 예, 일단 다 살펴봤습니다. 자, 여기 1층으로 내려가는 계단. 자, 그리고 이 집은 보시다시피 대지가 135평인데 토목공사가 상당히 견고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석축으로 일단 기초 석축이 그 위에다가 예, 이렇게 콘크리트 옹벽을 사설을 해서 아주 그 견고한 토목공사 비용이 많이 들어갔어요. 예, 이렇게 견고한 토목이 되어 있는 대지를 갖춘 아담한 이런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좀 독특한 개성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이 집은 세컨 하우스가 아니에요. 세컨 하우스가 아니고 항시 거주하는 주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리 차원도 그렇고 지금 요 가평에서 이제 뭐 그 출퇴근을 하는 예, 그런 분들이기 때문에 예, 전원주택 관리할 시간도 많지 않고 뭐 잔디 정원 관리할 시간도 예, 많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좀 관리가 편하게 예, 특별히 손갈 게 없는 예, 그런 형태로 이렇게 설계를 했어요. 예, 그래서 좀 모던하면서 예, 이렇게 그 정원 관리라든가 이런 그 특별히 손갈 부분을 좀 배제한 그런 설계를 하고 실생활에 맞게 좀 주차도 좀 편하게 할 수 있게 주차장도 좀 상대적으로 넓게 뺐습니다. 예, 전원주택에 비해서 다른 전원주택에 비해서 주차장을 좀 널찍하게 뺐어요. 접근성 입지 조건도 매우 좋고요. 가평에 직장을 둔 젊은 부부가 설계하여 집은 집입니다. 직장인을 위해 최적화된 주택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원주택 하면 잔디정원의 조경수를 먼저 떠올리실 텐데요. 호불호가 갈릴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조건이 맞는다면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으리라 봅니다. 왜냐하면 취득가가 2억 1천만 원 이상 들어간 집인데 2억에 빠른 거래를 하려 합니다. 안내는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 항공 영상 남아 있으니까 주변 환경 자세히 끝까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거듭 말씀드립니다. 촬영 무료입니다. 무료 촬영 언제든 좋습니다. 네, 가평 전지역 가평 전문가가 신속히 거래해 드리겠습니다. 매물 접수, 중개 상담 언제든 좋습니다. 많이 해 주시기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 두시면 좋은 매물 소식 먼저 빠르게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브리핑 마칩니다. 감사합니다.